세기말에 술 먹자. 출근해야 돼, 기지로.
오늘 진짜 마지막인데 다들 진짜 진심 어린 말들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. 네! 마지막 아니죠. 저희의 앞으로 만날 날은 아주 창창하기 때문에 걱정 마세요, 여러분. 금방 또 볼 수 있어요, 저희. 저의 생각은 그래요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 어이구, 우리 애기. 우리 애기. 야, 너, 아니, 승희 그 흔들 그네 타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, 지금? <laughs> 아리나, 귀여워. <laughs> 아린이가 저랑 같이 방 쓰잖아요. 근데 아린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어떡해요? 부끄러워.
그래서 둘이 그렇게 앉아요. 둘이 서로 보는데 아우 눈에서 꿀이 떨어져가지고 <laughs> 우리 아린이가 나한테 화를 내네. 너 우리 애기한테 맞는다.
나 오늘 다 하니까
여러분, 저희 잠깐 이제 다음 거 준비할 동안 저희 생각하면서 힘내고 계세요. 알았죠? 오, 기분 좋다. 이렇게 막 해주니까. 오, 미라클 짱짱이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부끄럽네. 오마이걸 짱, 미라클도 짱. 미라클 이름 진짜 잘 지은 것 같지 않아요?
네!
너무 그냥 이름 자체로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이렇게 다들 그래서 아름답나?
오마이걸 다 아름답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린아, 이쁜 짓만 하고 있을 거야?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하고. 아무 말도 안 하고. 아린이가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았을 거예요, 여러분. 아니면 하트를 이제 총알로 한번 날려줘. 우리 큐피드잖아.
<laughs> 부끄럽다, 부끄럽다, 채아린. 그래요? 아린이가 충격 고백을 했어요. 팬분들이 좋아해주시는 애교를 하나 보여드린다고 합니다. 어? 어떤 거 원하십니까?
나니? 나니 나니?
어? 아, 샤샤샤. 그거 한번 할까요, 아린이? 그래, 좋대, 좋대. 좋대, 좋대.
노래한다고요?
아린이가 샤샤샤 이거 해준대요.
춤춘다고요?
샤샤샤.
뭐라고요?
샤샤샤.
뭐라고요?
어?
아, 진짜 안 들려요, 언니 뭐라고요?
샤샤샤. <laughs> 그거 한대.
아, 미안해요. 내가 귀가 안 좋아서.
언니가 샤샤샤 한 거예요? 효정 언니가 샤샤샤 한 거예요?
야.
아.
제가 합니다, 제가.
해주세요.
아린이, 우와!
목사해요. 이거 잘해야 될 텐데.
오! 오!
미라클만 나되는 샤샤샤.
아?
귀엽다.
아이고, 아이고.
끝났어요.
네, 끝났습니다.
끝났어. 이제 사진 찍재요, 언니가. <laughs> 효정 언니가 사진 찍재요.
사진 찍을까요? 찍읍시다. Let's go.
네, 마지막 팬사인회니까 Liar Liar 포즈 하나 하는 거 어때요? 좋아요? 그럼 Liar Liar 한 번씩. 응?
네, 여러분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
네.
저희 이제 곧 또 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
꼭 봐야죠.
네, 곧 봐야죠.
봐야죠, 봐야죠.
저희도 열심히 준비해서 곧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. 네, 고마워요.
그때 봐요.
네, 그럼 인사드릴까요? 네.
아쉬워.
네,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.
오마이걸이었습니다. 안녕. 건강히 잘 챙기고 있어요.
기다려줄 거죠?
네. 네, 미라클 심장 저격하러 다시 찾아오기.